오후가 되었습니다. 공장주는 작업장의 속도를 한껏 올리라고 지시합니다. 컨베이어 벨트는 더 빠르게 돌아가고 작업반장은 속도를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한 노동자를 엄하게 질책합니다. 이 노동자에게는 화장실을 갈 시간도 생각할 시간도 심지어 재채기할 시간도 없습니다. 결국 이 노동자는 자신의 인간성을 상실하고 미쳐가기 시작합니다. 동료들은 그를 구하려고 발버둥 치지만 그는 이미 기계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가까스로 그를 기계 밖으로 빼내보지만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산업혁명 시기에 물질 문명의 어두운 그늘을 보여주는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자본, 기술, 그리고 문명이라는 가치에 경도된 나머지 개개인의 인생은 하나의 소모품처럼 여기는 산업혁명 시기의 영국은 어쩌면 우리 시대를 보여주는 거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셉 라이트의 공기 펌프 속 새 실험은 과학 실험과 산업혁명을 주제로 다룬 조셉 라이트의 대표 작품인데요. 조셉 라이트는 빛과 어둠의 강한 대비를 사용한 명암법을 강조하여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림 속 하나의 빛을 중심으로 드러나 있는 각각의 사람들의 행동과 표정을 통해 그들의 감정과 속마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잔인한 이 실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호기심과 두려움이 교차합니다. 실험을 차마 보지 못하고 눈을 가려버린 딸과 그 딸에게 원리를 설명하는 듯 보이는 아버지의 모습, 언니의 허리를 꼭 안은 동생은 눈빛은 애처로운 눈빛으로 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남자는 실험 시간을 재며 실험에 몰두하고 있고 그 옆에 앉아있는 소년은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며 실험 과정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왼쪽 남녀는 실험보다는 서로에게 관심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은 십계명 제육 계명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이 그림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 사람이 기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이것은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과연 문명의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아니 그것이 절대적인 가치라고 인식하면서 인간성을 소모품처럼 희생시키는 것이 정상적인 사회라면 그곳은 집단 최면에 걸린 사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존재가 희생되어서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 희생은 과연 정당한 걸까요? 현대 문명을 살아가는 우리의 내면을 폭로하기라도 하듯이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는 우리의 본성을 돌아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충성스러운 장군이었던 맥베스. 그러나 그는 마녀들로부터 장차 왕이 되리라는 예언을 듣습니다. 그 예언은 맥베스의 가슴에 작살처럼 꽂혔고 그는 왕이 되기 위해서 미쳐가기 시작합니다. 왕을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는데 방해되는 모든 사람들을 죽입니다. 십계명에서는 살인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만일 우리가 누군가의 생명을 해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모두 육계명으로부터 자유로운 걸까요? 우리는 맥베스처럼 어떤 탐욕, 욕망, 잘못된 가치에 집착하는 순간 다른 것들을 희생하면서도 정당화를 부여하고 있는 최면 상태에 빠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소득을 늘리기 위해 누군가를 희생해야 하거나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실패해야 한다면, 혹은 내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가 손해를 봐야 된다는 이런 생각은 어쩌면 우리도 맥베스처럼 마녀의 속삭임에 마비되어가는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한 존재가 희생되어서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 희생은 정당한 걸까요? 성경은 누군가가 희생된다면 우리도 그 통증을 함께 느껴야 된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맥베스는 우리로 하여금 마비와 최면으로부터 깨어나기를 요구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맥베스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이 괴이한 충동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만일 이게 좋은 일이라면 왜 나는 이 유혹에 넋을 잃고 그 무시무시한 환영에 머리칼이 쭈뼛서며 평소엔 동요할 줄 모르던 심장이 갈비뼈를 두드리는가. 눈앞의 공포는 상상 속의 공포보다는 덜 무서운 법. 살인은 아직 상상에 불과하건만 그 생각은 이 몸을 뒤흔들어 분별력이 억측으로 마비되고 환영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질 않는구나. 마음의 욕심이 들어오는 순간 맥베스는 마음의 평정심을 이렇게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왕을 죽이기로 마음먹는 순간 맥베스는 이렇게 고백하죠. 한 놈이 하나님이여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하자 다른 놈이 아멘이라고 외쳤지. 그런데 왜 나는 아멘이라는 말을 하지 못했을까? 나처럼 절실하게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자도 없을 텐데 아멘 소리가 목에 걸려 나오질 않는다. 이것이 맥베스가 절규하던 그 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오이시디, 경제대국, 케이팝이라는 가치에 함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 희생된 수많은 눈물과 절규에는 참 무감각해진 우리 자신을 발견하면서 말이죠. 어쩌면 우리의 욕심 때문에 아멘이라는 소리조차 나오지 않는다는 맥베스의 절규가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계로 시작한 문명은 인간성 상실로 이어졌어요. 물론 기계는 우리의 삶을 편리하고 윤택하게 해주었죠. 기계를 활용한 자본가는 효율적인 생산으로 거대한 부를 획득하게 됐어요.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을 기계가 다 해주니까 하층 노동자들은 단순한 일만 하게 되고 임금도 적어졌어요. 양극화도 커지고 상대적 박탈감도 커졌어요. 데이터로 시작한 문명은 타인의 고통에 관심을 못 가지도록 해요. 우리의 삶의 결정과 선택이 데이터가 해주거든요. 데이터의 노예가 될지도 몰라요. 십만 유튜버 채널은 꼭 챙겨봐야 하는데 저 멀리 전쟁과 기후위기로 인해 매일 십만 명씩 죽어가는 상황을 보지는 못해요.
지금도 두 시간마다 세 명의 안타까운 목숨이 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그들만의 문제일까요? 엄마의 뱃속에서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죽는 아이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아이들만큼이나 많은 곳이 우리가 사는 사회입니다. 낙태를 해라 하지 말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정당한 이유만 있다면 누군가의 생명은 희생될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우리의 인식이 지금도 수많은 생명들을 이렇게 기계 속으로 밀어넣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셰익스피어는 우리에게 이것을 말합니다. 행복해질 수 있다고 속삭이는 마녀의 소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십계명 그랜드 투어 여섯 번째 계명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죽이지 않으면 이 계명을 잘 지키는 걸까요? 마음속으로 짓는 죄도 죄입니다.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죽인다면 그것도 살인이지 않을까요?